오빠 술 마시지 마, 오빠! 유튜브에 올릴 거야?
다시. 어, 어. 빨리 한 번 더 해줘, 한 번.
나 현타와.
<laughs> 한 번 더 해줘, 한 번. 제발.
잠깐만, 현타가 온대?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술 마시지 마, 오빠! 담배 피지 마, 오빠!
<laughs> 야!
쓰레기 버리지 마, 오빠! 먹이 주지 마, 오빠!
야, 나, 나 이 학년이야. <laughs> 이상해.
따라오자.
잠깐만, 아파요. 이.
이제 끊어!
싫어!
이거 꼭 유튜브에 올려야 돼.
싫어, 오빠. <laughs>
소리 테러나 해야겠다.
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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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, 뽀삐, 뽀삐.
끝날 때까지 하는 거야, 뭔? 야, 뭐하냐? 안 되겠다.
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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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, 뽀삐, 뽀삐.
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이. 야, 뭐하냐?
<laughs> 이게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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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유사님 알아? 나 이,
야, 이제 하지 마. 끊어.
알겠어.
동영상으로 만들 거야, 뭔?
끊었어.
야, 동영상을 올려.
이렇게 보세요, 이렇게. 보세요, 이렇게.
올려.
알겠어. 나나난.
야!
이 돼지.
뭐라고? 돼지라고 하는 오빠 생각해. 오빠 게임 못하는 오빠, 불을 못하는 오빠, 록을 못하는 오빠, 마인크래프트 못하는 오빠, 총소리 내는 오빠, 그, 그래 오빠.
이씨.
대장.
<laughs>
팩폭하는 오빠, 날 돼지라고 하는 오빠, 당신 자신 자신 멸치면서 그래 오빠.
여러분, 왜 이럴까요? 자, 왜 그래요? 왜 그래? 왜 그래요? <laughs>